인류는 항상 다른 은하계를 정복하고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우주를 탐험하기를 꿈꿔왔죠. 하지만 우리가 사는 은하계에도 풀어야 할 수수께끼들이 아직도 너무 많습니다. 사실 태양계에도 이미 하나가 존재합니다. 이 수수께끼는 태양계 아주 바깥쪽에 있어서 천문학자들을 끊임없이 궁금해하게 만들죠. 예전에 과학자들은 설명하기 힘든 이상한 무언가가 우주의 혼돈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신비한 천체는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카이퍼 벨트에 있는 여섯 개의 작은 물체 궤도에 영향을 끼치고 있었죠. 사람들은 이 무언가에게 구 번 행성이라는 이름과 뚱보라는 조금 모욕적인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지구보다 열 배 더 무거우니 틀린 별명도 아니네요. 하지만 천문학자들이 이 가상의 행성을 연구하기 시작한 후 상황은 예상치 못한 곳으로 흘러갔죠. 이 새로운 발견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우선 구 번 행성에 대해 아는 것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미 말씀드렸듯이 이 행성은 거대합니다. 지구보다 열 배 크고 명왕성보다는 약 오천 배 더 크죠. 그래서 이 행성이 엄청난 중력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답니다. 또한 구 번 행성이 얼음 행성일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죠. 아시다시피 화성이나 지구 같은 암석으로 된 행성들은 특정 크기 이상으로 커질 수가 없습니다. 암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이죠. 만약 토성이나 목성만큼 커지게 된다면 엄청 큰 가스 행성으로 변할 거예요. 하지만 얼음 행성은 또 다릅니다. 가스 행성만큼 크지는 않지만 비슷한 대기를 가지고 있죠. 구 번 행성의 크기가 가스 행성보다는 작지만 암석 행성보다는 확실히 크다는 것은 오직 한 가지 결론을 도출합니다. 바로 얼음 행성이요. 만약 뚱보 행성이 정말 존재한다면 사람들은 천문학 책을 다시 써야 되겠죠? 우리는 해왕성이 태양에서 가장 먼 행성이라고 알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태양과 천왕성의 거리보다 이십 배나 더 멀리 떨어진 구 번 행성이 가장 먼 행성이 되겠네요. 다시 말하면 태양으로부터 구백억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거죠. 그리고 나사의 뉴 호라이즌호가 이 미지의 행성에 닿는데 오십 년 이상이 걸릴 거예요. 이 탐사선이 명왕성에 도달하는 데는 단지 구 년밖에 안 걸렸다고 하네요. 또한 만약 여러분이 구 번 행성에 살고 있다면 그곳의 일 년은 지구에서 만 년에서 이만 년 정도일 거예요. 그건 뚱보 행성과 태양 사이의 거리가 엄청 멀어서 궤도가 크기 때문이죠. 얼마나 긴 거리인지 상상이 안 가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구 번 행성이 지난번 지금과 같은 위치에 있었을 때 지구에는 맘모스가 활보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때는 지구 전체를 통틀어서 겨우 몇백만의 인간이 살고 있었고요. 물론 과학자들이 실제로 구 번 행성을 보기 전까지는 그 존재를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증거는 꽤 확실하고 이 행성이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낮다고 합니다. 만 오천분의 일의 확률로요. 그렇지 않다면 왜 해왕성 궤도 바깥에 있는 열세 개의 우주 물체들이 이상한 방법으로 군집하고 기울어지며 비정상적으로 움직일까요? 멀리 있는 거대한 무언가가 그것들을 한 방향으로 흔들고 있으니까 가능한 거죠. 그리고 그쪽에는 단 하나의 거대 행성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바로 구 번 행성이요. 조심하세요. 천문학자들이 쫓아가는 중이에요. 물론 지구와 이 가상 행성 사이의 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에 뚱보 행성을 찾아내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과학자들은 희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적외선 장비를 사용해서 이 행성을 찾는 중이죠. 만약 구 번 행성이 진짜로 존재한다면 적외선 복사를 방출할 거예요. 하지만 지금까지 과학자들이 감지한 것은 태양계 외곽의 기이한 중력 현상뿐입니다. 그런데 만약 구 번 행성이 행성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이천십구 년에 논란을 일으켰던 이 행성이 블랙홀일 수도 있다는 의견이 처음으로 제시되었습니다. 잠깐, 잠깐만요. 그 말은 태양계가 전부 삼켜질 거라는 건가요? 천문학자들은 블랙홀을 전부 세 개의 그룹으로 분류했는데요. 초대질량 블랙홀, 중간질량 블랙홀, 항성질량 블랙홀입니다. 지구와 가장 가까운 초대질량 블랙홀은 궁수자리 A인데요. 은하계 중심에 자리하고 있죠. 이러한 초대질량 블랙홀들은 항성들이 만들어내는 것을 통제할 수 있고 항성을 집어삼키면서 우주에서 가장 밝은 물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가장 작은 블랙홀들도 태양보다 훨씬 큰 크기를 가지고 있죠. 진짜 엄청나죠? 블랙홀 주변에는 소용돌이치는 원반 모양의 물질들이 있고 물이 배수구로 내려가는 모습과 흡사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홀은 엄청난 방사선을 방출하기 때문에 지구에 있는 천문학자들도 망원경으로 감지가 가능할 정도죠. 하지만 이 여러 종류의 블랙홀들 외에도 또 다른 형태의 블랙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원시 블랙홀이죠. 문제는 과학자들이 아직 원시 블랙홀의 존재를 입증할 만한 실제적 증거를 찾지 못했다는 겁니다. 우주 어딘가에 원시 블랙홀이 존재할 거라고 추측할 뿐이죠. 이 블랙홀들은 엄청나게 오래됐고 매우 작습니다. 물론 블랙홀 기준으로 봤을 때요.
천문학자들은 원시 블랙홀이 빅뱅의 바로 직후에 생겨났기 때문에 우주의 역사를 모두 목격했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아직 별이나 은하계도 생기기 이전이죠. 가장 작은 원시 블랙홀들은 지금 다 사라졌지만 조금 큰 것들은 아직도 우주 여기저기 흩어져 있습니다. 애초에 원시 블랙홀이 어떻게 생성됐는지에 대해서 말해보면 우주는 초창기에는 지금과 같지 않아서 어느 곳은 더 뜨겁고 어느 곳은 좀 더 차가웠죠. 밀도가 더 높은 곳도 있었고요. 지금하고는 정말 다르죠? 과학자들은 밀도가 높았던 곳들이 원시 블랙홀이 됐다고 추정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건 블랙홀들이 빅뱅 바로 직후에 생성됐기 때문에 이렇게 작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만들어지는데 오래 걸릴수록 크기는 더 커지게 되죠. 크기는 태양의 수천 배의 질량을 가진 것부터 젤리빈 한 개의 중량을 가진 것까지 다양하다고 하네요. 그럼 다시 구 번 행성으로 돌아가 볼까요? 아니면 원시 블랙홀 구 번으로 부르는 게 좋을까요? 다시 말하지만 과학자들은 아직 그 행성을 직접 관찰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존재를 입증할 유일한 증거는 주변 우주 물질들에게 끼치는 영향뿐이죠. 하지만 블랙홀도 중력이 엄청나기로 악명 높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태양계 외곽에 숨어있는 것이 신비롭고 확인되지 않은 행성이 아니라 작은 블랙홀이라고 가정해볼까요? 설사 우리의 추측이 맞다고 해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구가 위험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원시 블랙홀은 너무 작고 약해서 우리 태양계에 심각한 위협을 초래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조심성 없이 다가가는 물체들은 위험하겠죠. 후루룩 꿀꺽. 그러면 천문학자들은 왜 원시 블랙홀이라고 생각하게 됐을까요? 우선 엄청나게 밝게 별을 반사했기 때문입니다. 꼭 거대하고 거의 투명한 물체가 별 앞을 지나가고 있는 것처럼요. 게다가 이 별들은 잠시 동안 더 밝게 빛났을 뿐만 아니라 약간 굽어져 보였습니다. 마치 거대한 돋보기를 통해서 보는 것처럼 말이죠. 게다가 과학자들이 지구 무게의 다섯 배에서 열 배에 달하고 태양을 매우 크게 도는 궤도를 가진 원시 블랙홀을 컴퓨터로 계산해봤을 때 매우 흥미로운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이 결과의 패턴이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카이퍼 벨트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과 너무 흡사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시 블랙홀 이론은 이 가상의 구 번 행성이 왜 목격되지 않고 적외선을 방출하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요. 하지만 천문학자들이 이 구 번 행성이 원시 블랙홀로 밝혀지는 것에 대해 흥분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암흑물질의 신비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이 여전히 전 우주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암흑물질이 정확히 무엇인지 아는 것이 별로 없다는 걸 여러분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 원시 블랙홀이 천문학자들이 찾던 그 암흑물질이라면 당연히 흥분되겠죠.
아니면 적어도 무거운 고밀도 헤일로 천체의 약자인 마초라는 이름을 가진 암흑 물질의 일종일 수도 있어요. 천체학자들이 이렇게 의욕적으로 연구를 한다면 우리가 구 번 행성 또는 원시 블랙홀의 비밀을 알게 될 날도 멀지 않았을 것 같네요. 아니면 블랙홀 절반만이라도요. 정말 궁금해지네요. 만약 여러분이 오늘 새로 배운 것이 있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멋진 영상들이 있습니다. 왼쪽 또는 오른쪽을 선택하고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삶의 밝은 면에 머무르세요.